빌립보서 3장 1절로 3절 말씀 교독하신 가운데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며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아멘. 새 출발을 합시다. 이런 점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기도 제목을 삼기로 원합니다. 우리는 아직 도상에 있죠. 길 위에 있다 그 말이죠. 갈 길이 많이 남아있고 지금도 그곳을 향해서 가고 있는 도중입니다. 길 걸어가는 중에 있단 말이죠. 도중에 있는 사람은 도중에 있는 사람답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도상에 있는 우리가 취해야 할 자세가 무엇일까요? 우선 자세 교정이 필요합니다. 지난 한 주간 말씀 사경회를 마쳤습니다. 첫 번째 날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두 번째는 믿음의 능력으로, 세 번째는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네 번째는 종의 도, 종의 복, 종의 복을 받는다는 것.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았는데, 말씀을 통해 은혜 받았으면 우리 자세를 교정하셔야 됩니다. 이제 오늘이 3월 마지막 주입니다. 이제 3월 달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오셨는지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의 자세를 교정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의 삶은 고단했지만 그는 늘 기쁨의 이유를 찾아냈습니다. 옥에 갇힌 상황에서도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 때문에 기뻐했습니다. 성도의 믿음을 위한 희생을 기뻐한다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이 기뻐하는 것처럼 주 안에서 기뻐하라라는 말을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8절 말씀, 3장 1절, 4장 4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내가 기뻐하는 이유 혹은 기쁨을 잃은 까닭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옥에 갇히기까지 주님을 위해서 많은 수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에 안주하지 않고 표대를 향하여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끝까지 달려가겠다라고 선언합니다. 이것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의 자세가 되지 않겠습니까? 과거에 어떻든 3개월 전에 어떻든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새 출발을 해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옥에 갇히기까지 주님을 위해 많은 수고를 했죠. 그는 안주하지 않고 계속 달려가겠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주님이 내 앞에 정해놓은 목표 지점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붙잡고 계신 그것을 확인하여 최선을 다해 잡으려고 앞으로 정진하죠. 우리의 삶은 한평생 골인 지점을 향해 꾸준히 달려야 한 장거리 마라톤과 같죠. 이제 출발했으면 오늘 다시 출발해야 하죠. 내일 일어나 또 출발합니다. 신앙생활은 1절에 보니 주 안에서 기뻐하는 일입니다. 바쁘고 분주하게 허겁지겁 달리다 보면 놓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충분히 누리지 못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받은 사랑과 주신 은혜에 대해서 기쁨도 없이 살 때가 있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이 기쁨으로 사는 삶을 원하십니다. 성경에는 이 기쁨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먼저는 세상적인 기쁨을 의미합니다. 헬라어 원문으로 보니까 마소스라는 말인데 이 말은 세상에서 주어지는 기쁨을 말합니다. 조건적인 기쁨을 말합니다. 합격하면 기쁘고 불합격하면 기쁘지 않고, 건강하면 기쁘고 건강하지 않으면 기쁘지 않은 거, 이걸 마소스라 이렇게 말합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세상적인 조건이 없는 기쁨을 말하죠. 헬라어로 보니까 카라라는 말이에요. 카라. 내가 아파도 기뻐하는 거야. 내가 합격하지 못했어도 기뻐하는 거야. 내 마음대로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응답이 안 돼도 우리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인 기쁨은 세상적인 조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의 열매 가운데 하나가 희락이 아닙니까? 아무 조건 없이 우리에게 그냥 주어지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내 마음에 임재하실 때 주어지는 무조건적인 기쁨이 바로 카라라고 해요. 카라. 이 기쁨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기쁨의 뿌리가 하나님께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께 바울처럼 뿌리를 박으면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기뻐하는 거예요.
가장 고차원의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자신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환난 중에도 기뻐하는 일이에요. 로마서 5장 3절에 보니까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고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 능력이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누구든지 뭐 조건 있고 자격 있으면 기뻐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기뻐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이미 우리는 주님을 모시고 계시기 때문에, 성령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날마다 기뻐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3월 말까지 무슨 일이 있으셨습니까? 이제 다시 새 출발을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주 안에서 기뻐하는 거예요. 주 밖에는 기뻐할 것이 없다, 그 말이에요. 이 기쁨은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예수란 이름을 갖고 우리를 찾아오심으로 주어졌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이 되었습니다. 이제 용서받은 의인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죄와 죽음의 나라에서 생명의 아들의 나라로 옮김을 받고 그 기쁨 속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앞으로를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예수님과 같은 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 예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 예수님의 만족이 나의 만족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우리는 한 통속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한 패거리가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와 가지를 통해서 말씀하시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에게 붙어있는 가지와 같은 존재입니다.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서 주시는 진액을 빨아먹어야 살아가는 존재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기쁨의 근원 되신 예수님 우리에게 기쁨을 주셨으면 우리는 날마다 기뻐해야 돼요. 가장 아름다운 이름인 예수에게 같이 묶여 인생을 살아가는 존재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은 주 안에서 기뻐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이 주 안에 있는 사람이죠. 예수님의 심장을 함께 공유하며 살기에 주 안에서 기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런 삶을 새롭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다스려 주심을 받을 자격이 있는 인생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직접적인 통치를 받고 기쁨을 보장받은 인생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기쁨을 누리십시오. 인생을 살면서 가치관의 혼동을 경험하며 죄악의 유혹에 노출되는 경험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귀를 열고 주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 들려주시는 기뻐하라 라고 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좌절과 낙담 속에 빠져들며 뼈아픈 눈물이 앞을 가릴 때가 찾아오기도 하죠. 손을 벌려 주님께서 내려주시는 기쁨을 받아 영혼의 목을 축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 그분이 주시는 기쁨을 계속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날마다 기뻐하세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기뻐하세요. 이 기쁨은 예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친히 자신의 몸을 깨뜨려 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안겨드린 것입니다. 사랑은 그 희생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바로 기쁨으로 표출되어야 됩니다. 그 기쁨은 우리를 항상 헌신으로 십자가에서 꽃을 피웠습니다. 그 기쁨은 주님을 섬기고 싶은 절제할 수 없는 열정적인 충동을 불러일으킵니다. 헌신은 기쁨이 빚어내는 잔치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기쁨보다 더한 기쁨이신 예수님을 만난다고 하는 것이죠. 다 실패해도 실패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어요. 주 안에서 기쁨으로 신앙생활하는 일입니다. 더 나아가서요, 육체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이런 자세로 우리가 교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랑하는 대상은 곧 의지하는 대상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돈을 자랑하면 돈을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자랑하면 그분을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 안에는 몸의 할례를 구원의 표지로 여기며 자랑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본문은 그들을 개들, 행악하는 자들이라 하면서 독설을 퍼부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개와 돼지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개들과 이방인은 하나님을 모르며 외면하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 개들은 이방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을 일컫는 말이죠. 이들은 삼가할 대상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합니다. 본문 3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누가요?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는 사람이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지 않으면 봉사 안 해요. 섬기는 거 안 해요. 헌신에 관심이 없어요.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는 사람은 가슴이 뛴다니까요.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사람들이 마음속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신앙생활을 하며 봉사하죠. 아무 보상이나 대가를 기대하지 않고 기쁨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봉사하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올바르게 가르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분명히 전하지 않는 잘못된 종교인들을 삼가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단 따라가면 기쁨이 없어요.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그분을 자랑해야 기쁨이 계속 불같이 솟아나는 거예요. 이들을 행악하는 자들로 말한 것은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봉사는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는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왜 예수로 자랑합니까? 예수님만이 우리 같은 죄인들을 대신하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기 때문이에요. 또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늘 기쁨이 메마르지 않고 샘 솟듯이 기쁨이 솟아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자랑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순수한 봉사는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것입니다. 죄성으로 가득한 육체를 신뢰하는 사람들은 참된 봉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할 수가 없어요. 왜? 육신이, 육체가 주인이니까.
우리는 먼저 자세 교정이 필요하죠. 겸손한 마음의 자세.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려면 겸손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겸손이 뭔데요? 마음을 낮추는 거예요. 겸손이 뭔데요? 그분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게서 와서 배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 또 그런 사람은 항상 배우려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제나 은혜로 사는 자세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었다고 여겨지고 여겼던 바울은 12절에 보니까 겸손한 자세를 보입니다. 바울은 열정적인 유대인, 박식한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철저한 율법주의자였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존경받을 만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해박한 지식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저주받은 죄인으로 규정했습니다. 특별한 열정으로 교회를 박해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본문 뒤에 4절로 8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를 만난 후에는 그가 자랑하던 그 모든 것을 해롭게 여기고 오물처럼 버렸다라고 고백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그를 구원했고 주 안에서 얻은 새로운 신분이 가장 귀했기 때문이죠. 나는 여전히 옛 경력과 배경을 자랑거리로 여기지 않습니까? 그리스도를 따르는 일에 해가 되는 것이 있다면 속히 폐기 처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왜 자꾸 과거 것에 묶여 있습니까? 바울은 내세울 만한 이러한 과거를 다 뭘로 여겼어요? 배설물로 여겼대요. 아직 이루지 못했다는 것을 알면서도 다 이룬 것처럼 사는 원인 중 또 하나는 바로 게으름입니다. 게으른 사람은 유익한 것을 알면서도 행하지 않아요. 게으른 사람은 기회를 아무리 줘도 그것을 활용하지 못합니다. 게으름은 날마다 핑계만 하죠. 핑계가 많아요. 교만과 게으름을 버리고 새 출발을 하셔야 합니다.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려야 됩니다. 세상은 우리의 과거를 중요시 여깁니다. 우리의 과거의 기초에 현재 일에 대해 결정을 내립니다. 세상은 지독하게 우리의 과거를 묻고 늘어집니다. 너 어느 학교 나왔어? 어느 지역 출신이야? 너 과거에 아팠잖아. 하지만 하나님은 달라요. 하나님 앞에서 과거 그 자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과거를 잊어버리고 땅에 묻어버리고 이제 새 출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과거 그 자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가장 고상한 은혜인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갖는데 방해가 됐기 때문이죠. 과거의 아픔들을 내 속에 잔뜩 쌓아두고 그것으로 계속 현재 나를 괴롭힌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그럼 무슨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사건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거 하나 떨쳐버리지 못한 그런 가벼운 십자가 부활, 그런 예수 뭐 하려고 믿습니까? 우리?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죽었다니까요. 과거의 모든 건 다 장사 지냈다니까요. 이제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살아났다는 거예요. 새 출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놓지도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지도 못하게 합니다. 뭐가요? 과거의 사건들이 그렇다 그 말이에요. 나중에 그것들이 나를 심판하는 범죄 목록으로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누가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다 이루었다, 이루었다, 끝났다는, 다 이루었다 이 말은 상업적인 용어입니다. 값을 다 지불했단 말이에요. 다 끝났어요. 끝났는데 자꾸 상처받아. 또 몇 년 전에 막 그 일이 생각난다고. 잠자는 귀신이 뭐 나타나고 조상이 나타나고 죽은 조상이 나타나고. 이미 다 끝났어요. 과거는. 하나님 앞에서 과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나중에 그것들이 나를 심판하는 범죄 목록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에서 철저히 과거를 끊어버려요. 이미 끝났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과 우리는 함께 새로운 출발을 하셔야 돼요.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돼요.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살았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간다.
어떤 분은 스펙이 어쩌고 어쩌고 스카이를 안 나왔다 어쩌고 아무 중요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관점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믿는 자를 현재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과거를 간과하셨습니다. 보지 않으신다 그 말이에요. 기억도 하지 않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왜 기억도 안 하신다는데 우리는 자꾸 과거를 기억하냐고요. 끄집어내네. 너 그랬잖아. 어쩌다고. 그럼 십자가의 사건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끄집어내고 끄집어내고 과거의 그 상처 아프며 막 나와가지고 공동체를 막 어렵게 만들고 안 돼요. 아직도 내가 죽지 않았다는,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지 않고 기절한 것뿐이죠. 기절. 죽은 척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막 과거의 그 아픔이 막 드러나는 것이죠. 하나님은 현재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보셔요. 지금 나는 어디에 서 계십니까? 지금 어디에 서느냐가 운명을 좌우합니다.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렸으면 이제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갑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 푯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입니다. 우리가 목표를 삼는 것이기 때문에 푯대라라고 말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소명하신 목표입니다. 부르심의 목표란 말이죠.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주도하여 우리를 붙잡으신 것입니다. 내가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분이 붙드셔서 이끌어가는 인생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그분에게 맡기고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인간은 사실 붙잡혀 사는 존재예요. 무엇인가의 포로가 돼서 사는 존재입니다. 물질, 쾌락, 환경, 인간 관계 등에 붙잡혀 살아갑니다. 자신이 설정해 놓은 삶의 목표에 붙잡혀 살아가죠. 이렇게 붙잡혀 살던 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목적을 갖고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됐고요. 하나님 나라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것입니다. 죽어서 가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고요. 지금 이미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얻었다니까요. 하나님 나라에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뭔데요? 왕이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장소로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그분에게 붙잡혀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그분의 사랑의 포로입니다. 바울은 걸어가는 것으로 만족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걷지 않고 달려갔어요. 뛰었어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 만난 인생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3월 달까지 걸어가고 그렇게 했더라면, 했다 할지라도 이제 4월부터는 새 출발하십시다. 이제 달려가십시다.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좀 달려가야 돼요. 언제까지 걸어가시려니까? 아직도 멀기는 뭐가 멀어요. 언제 하나님 부르실지 몰라요. 오늘 예배 마치고 또 장례식 가야 돼요. 돌아가셨어요. 하나님 부르시면 그냥 가야 돼요. 그러면서 내가 오늘 마지막이다. 달려가야 돼, 달려가야 돼. 뛰어가야 돼. 걷지 않고 뛰는 것을 가지고 뭡니까? 열심을 해야죠. 헌신해야죠. 풍성한 열매는 힘 다해 달리는 사람이 거둡니다. 오늘 또 그리스도 안에서 새 출발을 합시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부르신 소명을 다시 확인해 그분이 나를 붙잡은 십자가를 붙잡으며 살아가십시다. 다시 그것을 잡으려고 열심을 다해 달려가십시다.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려 일으키신 하나님의 부활의 권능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여전히 동일한 인물이지만 이제는 주 안에서 기뻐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며 다른 방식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새로운 힘과 새로운 방식으로 새 출발을 하는 사람이 그리스도.